자, 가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제대로 붙어보라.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정수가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프로토스 정수 낭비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보고 있다. 모든 것은 변한다. 나는 변화한다. 정수가 모자라. 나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듣고 있다. 보고 있다. 정수는 내가 갖는다. 모든 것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나는 수집한다. 간다. 나는 다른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정수가 모자라. 듣고 있다. 보고 있다. 간다. 정수 바. 정수가 모자라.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착륙지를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듣 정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정수는 내가 갖는다. 나는 영화 텔레비니 회복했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그렇게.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바. 정수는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나는 따른다. 듣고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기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님 마시든가요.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정수가 나, 뭐, 바, 정수가 모자라. 나는 따른다. 듣고 바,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모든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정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모든 것은 변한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음, 제 로봇이지 뭡니까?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아, 벨시르 원시생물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라고요.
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나는 따른다. 나는 변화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모든 것을 보고 변화가 온다. 간다. 레벡이 다시 강해졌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하하.
나는 수집한다. 나는 변화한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나는 다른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싸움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나는
그렇겐 못해.
못하는 거.
적들이 많다. 정수가 많. 변화할 시간이다. 난 수집한. 어서 가라.
싸움 났다.
은폐된 적이다.
저그가 광
하지만 냄새가 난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멀바의 휴식이 끝났다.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정수가 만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변화가 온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변한다. 정수는 내가 정수가 다크는 서둘러라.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나는 변화한다. 간다. 자들의 정신을 빼앗긴 정 변화해야만 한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정수는 내가 간다. 변화 모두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나는 변화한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글래빅이 회복했다. 나는 듣고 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정수는 내가 글래빅이 함께한다.
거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다 보고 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정신은 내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모든 적 나는 따른다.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저기 어, 혹시 추출된 테라진 어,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지금 위험해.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디 멋있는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정수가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어디 멋있는 것 좀 만들어줘봐.
적들이 많다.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이거 재밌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정수는 내가 갖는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난 모든 것은 변한다. 벌레가 많이 준비됐다. 좋다.
보급품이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정수가 모자라. 정 나와라, 벌레야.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사령관님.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모든
정신 똑바로 차려.
기지가 공격받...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많다. 벌레가 필요하다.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다크니 저들을 뜯는다.
난 싸움이 좋더라.
죽인다.
싸움 났다.
싸워라, 글레벡.
또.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무서워.
뭐 맞아. 변화가 온다. 나는 나는 정수는 내가 받는다.
그렇긴 못해.
못하는 거, 안, 안 하는 거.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예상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
난 자길 보는 게 더 재밌더라, 맷.